안녕하세요. 호호호빵입니다. 네, 호호호빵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위메이드에서 공시 두 개가 나왔습니다. 하나는 실적 발표 예고 공시가 나왔고, 또 하나는 IR 한다고 공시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제가 외부에 있는 동안 위믹스에서 그 3시간 동안 엄청난 하락이 나왔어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패닉 셀이 나온 것 같다. 그래서 그것까지 이야기를 같이 해보겠습니다. 위메이드, 네, 결산 실적 공시 예고. 그래서 2021년 실적을 언제 발표하냐? 2월 9일 날 합니다. 원래는 그 연간 실적 보고 같은 경우는 90일 이내에 하게 되어 있는데, 이거를 뭐 39일 만에, 40일 만에 하는 거니까 한 50일 빨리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엄청나게 실적 발표를 빨리 하는 거다. 뭐 실적에 자신 있나 봐요. 그리고 동시에 기업 설명회 IR도 개최한다. 그러니까 2월 9일 날 실적 발표와 동시에 IR을 진행하고, 네, 대상자는 국내외 증권사 애널리스트 및 기관 투자자고, 그 다음에 그 실적 발표하고 사업 현황 및 경영 계획에 대한 CEO가 질의응답을 한답니다. 위메이드 CEO가 질의응답을 하고, 그 다음에 온라인 오프라인 동시 진행해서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이거를 중계를 해줄 것 같아요. 송출을 해준다. 거기까지. 그래서 2월 9일날 실적 발표하고 위메이드가, 그 다음에 IR과 동시에 진행하겠다. 그리고 질의응답도 받는다. 네, 여기까지 전달해 드리면 되겠습니다. 그런 공시고요. 그리고 안타깝게 그 패닉 셀이 나왔어요. 오늘 15시에서 18시 사이에. 네, 이건데 지금 이게 10분봉인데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갑자기 이렇게 급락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3시간 동안 한 2,500원 빠진 거니까요. 그 한 35%가 3시간 만에 엄청난 하락이 나왔어요. 그 제가 오전에 그 위믹스 뭐 그 이야기 할 때만 해도 위믹스 가격이 7,000원 초반이었거든요. 7,200원 그 정도. 7,200원 그 정도였는데 최저가가 네, 4,705원까지 빠졌으니까 순간적으로 3시간 만에. 그러니까 여기서 엄청나게 매도가 많이 나왔다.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홀더분들끼리 뭔가 공포가 휩싸여가지고 서로 경쟁적으로 내다 팔다 보니까 또 가격이 무너지게 되고, 가격이 갑자기 무너지니까 별 이제 매도가 의사가 없던 분들도 공포에 휩싸이면서 매도하게 되고, 그게 계속 악순환이 연속적으로 되면서 이렇게 순간적으로 패닉 셀이 많이 나왔다. 그리고서 지금 또 바로 반등을 하네요. 패닉 셀이니까. 그러니까 비정상적으로 많이 빠졌다는 거예요. 순간적으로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반등이 나오는 거고, 그래서 뭐 제가 위믹스 뭐 가격을 뭐 정하는 사람도 아니고, 뭐 위믹스를 사라, 위믹스를 사지 말아라, 위믹스를 들고 가라, 들고 가지 말아라, 이렇게 말할 건 아닙니다. 그거는 뭐 각자 개인의 판단과 선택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건데, 하나는 얘기할 수 있어요. 지금 이런 식으로 패닉 셀 하는 거, 그러니까 내가 원래 준비하고 있지 않았는데, 내가 매도할 의사가 없었는데 어떤 시세 변동에 의해서 감정에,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공포라는 감정에 휩싸여서 이렇게 매도를 한 거거든요. 그래서 패닉 셀이라고 하는 건데, 이 패닉 셀은 하면 안 됩니다. 물론 이제 패닉 셀 하신 분들이 그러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겠지만, 주식이든 코인이든 패닉 셀은 하면 안 돼요. 이 패닉 셀이 매매에서 가장 최악이 패닉 셀입니다. 반대로 panic buying도 문제예요. 그러니까 panic buying이란 용어는 최근에는 부동산 쪽에서 많이 나왔죠. 워낙에 부동산 치솟다 보니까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막 사는 거, 그걸 panic buying이라고 하고, 이거는 지금 패닉 셀이 나온 건데, 그만큼 위믹스 투자자분들이 그동안 힘드셨던 거죠. 위믹스가 장기간 하락을 해서 뭐 40%, 50% 이상 이렇게 손실이 나시다가 지금도 손실이 많이 나서 뭐 50%, 60%, 70% 그렇게 마이너스가 났는데, 그런 상황에서 가격이 무너지니까 그걸 감당하시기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매매가 나왔는데, 너무 안타깝고요. 이거 어쨌든 이런 패닉 셀, 그러니까 본인이 계획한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매도하는 거, 그걸 견딜 수가 없어서. 뭐 저도 그런 적이 있습니다. 저도 저는 이제 과거에 리먼 브라더스 시절에 저도 패닉 셀을 하려고 했어요. 그때 저도 이제 그때 경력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너무나 큰 공포가 왔고, 그때 제가 돌이켜보면 그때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 2008년 9년 그때죠. 그때 그 사태가 왔을 때 너무 공포스러웠고, 그때는 뭐 잘 알지도 못했고 지금보다 훨씬 더 무지했고, 그래서 저도 그게 왔을 때 패닉 셀을 왔습니다. 그래서 내가 가진 거 다 집어 던져야겠다, 다 매도해야겠다. 저도 그런 판단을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때 모든 종목이 하한가를 가가지고 패닉 셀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하한가에 걸어놔도 거래가 체결이 안 돼요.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 패닉 셀을 시도는 했지만 패닉 셀을 하지 못했던 기억이 있고, 지금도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그만큼 위믹스 홀더분들이 그만큼 힘드셨다는 거죠. 근데 왜 이렇게 갑자기, 그러니까 오전만 해도 그래도 나름 평정심을 유지하셨는데 갑자기 이렇게 매도하신 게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. 아직 뭐 위메이드에서 공식적으로 어떤 뭐 성명을 발표한다든지 아니면은 위믹스의 뭐 어떤 가격을 위해서 어떤 조치를 취하겠다든지 그런 공식적인 그런 입장은 제가 안 나온 걸로 지금 알고 있는데, 갑자기 이렇게 뭐 어떤 원인이 있겠죠. 근데 이렇게 갑자기 집어던지셨다는 거가 너무 안타깝고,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는 이해는 합니다. 워낙에 만약에 고점에서 사셨으면 2만원 이상에서 사셨으면은 지금 뭐 다 반토막이 뭐예요? 훨씬 막 많이 나셨기 때문에, 그래서 이렇게 급락 이런 거에 못 견디시고 매도하신 게 나왔는데, 이거는 하면 안 된다. 어쨌든 이건 하면 안 되고, 그러니까 미리 정해놓고 하는 게 좋죠. 내가 마이너스 뭐 20%가 되면 그래도 손절을 하겠다, 뭐 이런 식의, 아니면 마이너스 30%까지는 견뎠다가 그 이하로 내려오면은 매도하겠다. 혹은 내가 지금 홀딩을 하고 있지만 내 수익률이 뭐 100%를 훼손한다 그러면 매도하겠다든지, 50%까지는 내가 견뎌봤다가 그거를 깨면은 내가 수익 실현을 확정한다든지, 그런 식으로 계획 있게 매매하셔야 되는데, 지금 이거는 그런 게 아니라 감정에 어떤 거에 의해서 감정에 휩싸여서 너도 나도 막 던지는 식이 돼가지고 이런 게 나왔기 때문에 너무 안타깝다. 그리고 이게 이런 게 패닉셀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바로 반등이 나오는 거죠. 4,800원에서 한 1,000원 이상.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이거 20% 이상 오른 거네요. 저점 대비. 이런 게 나오는, 네. 그래서 그냥 안타까운 마음이에요. 다들 손실이 너무 심하셔가지고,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. 뭔가 좀 회사 쪽에서 뭔가 좀 건설적이고 그런 거, 뭔가가 실질적인 어떤 뭐 발표나 조치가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. 위믹스가 너무 이렇게 하락하다 보니까 이런 패닉셀 상황까지 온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너무 안타깝다. 네, 이렇게 하고, 네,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네.